제주와 전남 일부 지역에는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남해안 지역을 중심으로 열려라 아동시간 신현주 제이 재영 엄마 고은별 수아 남준 남영 엄마.
여기가 부산역 뒤인데 이렇게 부산역은 뒤가 더 광장이 이쁜 것 같네. 저기 널따란 그런 거보다는 이렇게 바다랑 산 보이고 항구 보이는 게 더 매력적인 것 같아요. 어쨌든 자 이제 국제 여객터미널로 가야 돼서 부산역에서 이렇게 뒤로 나오면 됩니다. 야생이에요?
예, 자연 야생.
응?
요 뒤에 날아다니다 요.
무는? <laughs> 진짜 신기하다. 자, 여기 이제 국제 터미널, 여객 터미널 쪽인데 저쪽에 팬스타, 저게 오사카 가는 배라고 제가 알고 있고, 저 위에 북한? 북한엘이, 아 저거는 시모노세키, 그리고 그 아래 조그만 배 있는데 저게 이제 퀸 비틀이거든요. 저걸 타고 제가 이제 부산을, 아니 부산이래, 부산에서 후쿠오카로 넘어갈 건데, 저게 예전에 한번 타본 적이 있어요. 근데 그때는 퀸 비틀이 아니라 저거보다 작았던 비틀이라는 그냥 쾌속선인데, 한 삼 년 전 코로나 터지기 전에 친구 덕분에 한번 따라서 후쿠오카 한번 가봤었죠. 그게 제가 갔던 처음이자 마지막 해외여행인데, 그래서 어쨌든 전, 저는 해외여행을 제 힘으로 해본 적이 없어가지고 이번에 한번 일본을 그냥 가는 김에 여기저기 다 돌아보려고 한번 저 퀸비틀을 타고 가보려고 합니다. 저는 그 맨날 그러잖아요. 반년에 몰빵해서 한번 올리는 시기가 딱 있잖아요. 지금이 딱 그 시기입니다. 지금 일본 거의 여기저기를 다 투어해볼 생각이에요. 솔직히 말해서 다 가봤다는 뭐 도쿄, 오사카, 뭐 후쿠오카 이런 데들을 전부 다 찍먹식으로 한 번씩 돌아보고, 풀린 게 별로 안 돼가지고 일본 비자가 서로 맞춰야 될 게 있고, 그러고 배도 이제 아직 그 임시로 좀 테스트도 하고 그런 기간이 좀 계도기 같은 게 필요하다고 해야 되나? 일주일에 지금 한 번씩 하고 있어요. 퀸비틀은 십일월 달에.
고객님 예약 편도 예약이시고요.
네.
혹시 돌아오시는 건 다른 비행기 편이 되실까요?
네. 네. 와, 신기합니다. 제 힘으로 처음으로 가는 해외라서 뭔가 새롭네요. First Fukuoka and last I want to go to the Hokkaido.
어. Hokkaido.
예.
Oh. One week, uh, uh, one, one week ago, I went to the Hokkaido.
어, 어, 음, 어, 아, 아, this week Hokkaido snow.
Hokkaido, ve- very, very cold. Snow, snow. This week. Oh, yeah, yeah, yeah. First, first snow.
아, 아, first snow. 아, this week. 아, 오. <laughs>
You from the Busan? Seoul?
아, no, no, I'm uh, sorry.
Seoul.
Yes.
Japan, the price is expensive.
예. 아, you said? <laughs> I hope 뭐 cheap.
Cheap, huh?
<laughs> But have a nice trip.
Have a nice.
Thank you. 안녕하세요. 네, 고맙습니다. 저 일본인 할아버지랑 방금 얘기했는데 영어를 좀 하시더라고요. 전 영어 못하는데 어쨌든 뭐 가까스로 비벼봤습니다. 이분들도 백패킹 뭐 그런 거 가나봐요. 제가 탄 데가 일반실 같은데 이렇게 이렇게 있습니다. 자리가 많죠? 많아야지 제가 가방을 편하게 놓고 쉴 수 있습니다. 옆에. 원래 기존의 비틀은 그냥 일 층, 이 층만, 일 층, 이 층만 나눠져 있고 이렇게 뭔가 테마가 있는 공간들은 없었던 것 같은데 지금은 좀 많아 보이네요. 뭐 약간 애기 놀이방도 있는 것 같고. 저한테 중요한 건 아니니까.
않으신 손님께서는 승무원에게 말씀해 주십시오.
이 층짜리고 이렇게 면세점이 있구나. 아, 이렇게 갑판을 구경하는 거구만.
進行方向向かって右側のお客様は一
옛날 비틀보다 조금 넓고 크게 다를 건 많이 없는 것 같은데요?
구역에 들어가거나 선내 설비를 조작, 이동, 항해 중에 문을 여닫는 것은 금지되어 있습니다. 또한 에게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손님 여러분의 바랍니다. 진행 방향의 우측 고객은 일 번.
이게 우리나라에 엘티이 신호가 잡히네. 어우, 드디어 하카타항에 도착했어요. 되게 오기 귀찮았었는데 오고 나니까 또 되게 재밌을 것 같네. 도착했는데 비가 와서 일단 뭐 걸어갈라 했는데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 한 일 점 칠 킬로미터 되는데 운동할 겸 걸어갈라 했거든요. 비 한번 멎는 거 봐야겠다. 아까 봤던 등대가 여기구만. 지금 여기 날씨는 되게 선선해요. 여기는 그래도 가을이 있는 곳이구나.
아, 편의점 찾았다. 제일 먼저 할 게 있었어. 여기 와서 먹을 거 먼저 사야 되는데. 어, 라이, ライターありますか?
ライトは
はい。
ななひゃくごじゅうきゅうえんの会計。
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그 뭐지? 메론 소다인가? 그거 한번 사 먹으려 했는데 그게 없네. 항상 뻔한 국룰이긴 한데 일룰인가? 일본이니까? 어쨌든 타마고 산도랑 메론 소다 같이 먹어볼라 했는데 그거 없어서 그냥 산토리 이거 하이볼 하나 샀어요. 아, 어우 시원해. 근데 우리나라도 요즘에 편의점 잘 돼서 내가 계란 샌드위치 몇 번 먹어봤는데 비슷할 것 같아요. 아, 얘네가 좀 더 낫다. 음, 뭐가 더 들어가는 것 같은데? 맛있다. 여기 약간 배경도 일본 일진들이 나올 만한 그런 느낌 아니에요? 제가 예전에 친구랑 여행 갔었을 때 친구가 담배를 안 피는데 일본 갔을 때 엄청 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걸 보고 영감을 진짜 많이 받아, 영감이란다. 뭐 하여튼 그런 약간 일탈도 괜찮겠다라는 생각을 갖고 있었는데 저도 금연을 한 삼 년 했거든요. 근데 이제 또 일본 오면 나도 한번 펴봐야겠다라는 생각을 지금 계속 갖고 있으면서 일본을 기대했기 때문에 이번에 하나 샀어요. 이거 세븐스타즈라고. 그래서 제가 일본에 있을 동안은 아마 식당이나 이런 데서 또 막 피는 문화가 있으니까 좀 애연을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아마 그 지속적인 업데이트를 통해서 또 한 분기 반년에 한 번 이렇게 몰아치는 그런 시즌을 이번에 할 것 같아요. 아, 아 오랜만이야 이거. 자, 다음에 뵙겠습니다.